이렇게 붙지. 이게 여기 붙는 건 아니고. 점점 맞아 들어가는 것 같긴 한데. 나뭇잎은 나무가 아니지 않을까? 나무, 곰방대. 뭐 오히려 플라스틱 라인이니까. 여기 붙는단 말이에요. 고무줄. 어우. 이렇다 할 정도로 뭐야 마음에 들게 붙는 데가 없단 말이야. 얘도. 여기가 아니야. 얘가 여기 붙냐? 아니. 전혀 붙을 것 같지 않수다. 얘가 여기 붙으면 얼마나 좋을까? 나 완전 신나가지고 동네방네. 아, 아니다. 자, 보자. 이 친구는 또 뭐야? 넌 오히려 여기 라인에 더 어, 어, 그래. 저기 라인에 어울리는 친구긴 해. 얘는 여기다가 놓죠, 일단. 되게 빡세네. 네, 퍼즐 맞추는 느낌으로. 아, 퍼즐이 맞지? 애초에. 얘는 또 어디? 아, 여기구나. 구슬.
구슬 있지 않았나? 구슬 있네. 여기다가 원형 만들 수 있거든. 여기는 구슬이죠. 얘가 여기 들어가진 않을 거고, 얘도 여기 들어가는 인물은 아닌 것 같아, 아무리 봐도. 그림, 그러면 더 들어갈 게 뭐가 있을까, 여기? 철사는 무조건 여기 아닌가? 들어가야 되는 건? 열쇠도 그렇고. 아닌가 봐. 다 내려봐. 너가 여기구나. 여긴 끝. 나뭇잎들. 여기다가 넣을 수 있을 것 같거든. 너도 나뭇잎이니? 넌 여기구나. 자연물이라고 생각하면 될라나? 자연물이네. 그럼 나머지 자연물이 뭐가 있지? 여기 있네. 이것도 끝. 여기에 들어가는 거. 나무. 여기 붙어주시는군요. 여기에 철 넣고. 칫솔은 그럼 어디임? 칫솔 넣을 데가 없는데. 치실, 칫솔. 철사는 그럼 여기 넣, 여기 들어가겠네? 음. 수도꼭지. 너 여기. 여기 하나 더. 클릭? 음. 차트. 블럭. 열쇠. 열쇠. 들어갈 수 있는 거 여기 하나밖에 없지. 이걸 다 여기다가 넣으라고? 허. 말 안 돼. 클릭. 치실 여기.
웬 못, 못? 못 말고 뭐냐? 이게 안 들어가냐? 안 들어가네. 바늘은 아니고 그러면 얘가 여기 들어간다고? 얘는 어디 들어가야 되는 거지? 클립도 아직 못 넣었거든? 여기에 뭔가 들어갈 수 있는 그게 있네. 안 들어가지네. 얘를 넣을 공간이 좀 애매하다. 들어갈 리가 없지. 얘는 무조건 여기 재질인데, 재질로만. 아. 와, 이거 진짜 어렵다, 이번에. 나. 왜 그래, 나한테. 이거를 만져서 이렇게 옮길 수 있다. 이거를 맞출 수 있는 게 있을까? 얘한테 맞춰야 되거든. 무조건. 올라가지는 않아. 이거네. 그 다음에 여기네. 그 다음 이거. 는 이거. 다시 맞추고 이걸 열로 맞추면 달리 더 움직일 게 있니 혹시? 없으면 이거를 이렇게 좀, 어 그래. 뭐야, 고양이 안녕. 뭐야, 왜? 뭐야. 뒤 한 마리 더 오겠네 그러면. 회색냥이. 그렇지. 왜 인마? 네 마리? 갑자기 네 마리, 다섯 마리야. 뭐야? 귀여워 애들. 얘 응약 거리는 거 봐. 어머, 너 되게 심술궂게 생겼다. 역시 너지. 얼마나 귀여워. 어머, 마지막은 심지어 스핑크스네. 고양이들 넘나리 귀여워. 다음!
호호. 제일 큰 놈. 제일 큰 놈 너. 다음 너. 맞춰야 되는 게 있네. 왕 크니까 왕 귀엽다. 여긴 여기. 이것도 이제 순서대로 놔두면 뭐 하나 더 있구나 여기. 심지어 아니구나. 왜 이게 지멋대로지? 어. 어? 어. 이것도 맞춰. 이것도 맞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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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음, 음. 뭐가 왜 아니죠? 봅시다. 책갈피 위치는 아닌 것 같고, 음, 사, 팔, 사, 사, 삼 이것도 아니고, 여기랑 여기가 뭔가 잘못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일단 화장실 좀.
아니면 보자. 아, 아유 씨. 책갈피 위치로 한번 해볼까? 이거랑 오른쪽 끝에 있는 책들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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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 아. 뭐 이래 젠장. 오른쪽 끝에 왼쪽 끝 하면은 와. 다음. 오. 맞추기. 모양 맞추는 거 생각보다 되게 재밌더라고 이거. 훌. 이건 한 덩이구나. 한 덩이면은 이게 이건 옆으로 눕고, 이건 뭐야? 코딱지 같은 게 있노? 나무는 왜 있는 거야? 나무는 근데 누가 봐도 위치가 이거밖에 안 됨. 동그란 거 넣을 때는 그렇게 많이 있는 것 같지도 않고. 테이프 여기죠. 돌돌이 씨는 저희와 함께 갈 수 없습니다. 뭐야? 그거 왜 이렇게 많아 젠장. 이거 글루건 스틱 아니냐? 여기네. 그 다음에 저것보다 긴 거? 이런 거 넣을 수 있지 않을까? 이건 누워있는, 아, 이건 여기네. 이거 여기고. 캔디 여기 넣는다고 치면은 이게 여기고.
아하. 코딱지 나와! 아, 아니야, 이건. 위치 안 맞아. 뭔가 여기도 비고, 스티커들 좀 일단 떼볼까? 음. 코딱지. 안정감이 없는데? 근데 되게 많이 빈다. 이러면 조금 그런데. 이렇게라도 완성했다고 해주면 안 되나? 음, 안 된대요. 아, 여기 아니야. 다른 데 붙어있는 스티커는 더 없는 것 같은데. 아하. 잠깐 봅시다. 아하! 여기 이렇게 있군요. 여기. 이거, 여, 여기. 이거, 여기. 이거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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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? 아닌데? 일단 이거 여기. 여기, 여기. 이거는 일단 여기 붙여서 옮겨놔. 그 다음에 이 태양, 구름 여기. 이거는 여기. 구름 스티커 여기 있구만. 이건 어디야? 도대체 어디야? 아니네. 그럼 어디지? 스티커 붙일 만한, 붙어 있을 만한 데가 없는데, 여기 말고는. 근데 여기 아니래. 더 없어? 진짜 더 없네. 그래, 글루건 스틱이 있는데 글루건이 없는 건 좀 이상했지. 이거를 어디다가 붙여야 될까? 사탕은 근데 왜 여기 있지? 한 번만 확인해 봅시다. 태양 저기 있는 거 맞네?
여기구나, 이게. 태양은 여기 있는 게 맞고, 이거를 고정시킬 수 있는 게 여기 있어야 된다. 동그라니까. 오케이. 잘 알았어. 다음 넘어갑시다. 다음 먹고 선반. 알람 울린다. 뭐지?